아이씨, 맞았어 간진이. 진윤이 아무 생각 없었는데 씨. 나이스 병철구, 병철구. 과연 뒤로 가도 돼. Good. 여유 있게. Good. 나와 나와 나와. 플립플랩 알, 알먹이기. 아유, 길게 할 생각이 일도 없어 씨. 아니, 크로스를 올려야지 손을 왜 들어? <laughs> 후! 후! 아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어, 어리가 어리가. 세컨 바, 세컨 바. 잡았다.
아유, 진짜. 야, 크로스 왜 그래? <laughs> Nice cut. 경이구. Nice. 준호구. 앞에 어리 free. 에이. <laughs> 집중. 집중 집중. 머리 머리 떠야 돼. Nice 어깨. Nice cut 인구. 뒤에 하나 붙었다. 야, 패스. 잡았어. Good. 한 번 더. 에이. Nice 잡았어. Nice 얼, nice 얼. Nice cut 병철구.
아, 네, 죄송합니다.
옆에 주고, 옆에 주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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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Good. 아니 왜 손을 드냐고 이씨. 사이드에서 뭐 하는 거야. 컨. 앞에 토 경희 good. 지환아, 사이드가 네 거야. 받으러 온다고 이렇게 하면 안 돼. 네가 치든가 크로스를 주든가 해야지. 이건 받으러 와달라는 거잖아, 가운데에서.
아니 아니 그러니까 미드 줄라고 했어.
줄 데가 없을 때. 예.
그냥 해요?
어? 어? 개인기 쳐. 윙이잖아.
그렇게 하면 절대 가지 않아. 그러니까 뭐 올려 올려. 웬만하면 내가 파이널을 안 나 있지.
네가 글로 파면 가운데로 들어갈 거야. 사람들은 네 공 앞 받으러 안 가. 됐다, 잡았다. Good, 병철 good. <laughs> 아 힘들어 씨. <laughs> 지환이 씨. 경희야. 반대! 반대 있어! 아유 씨.
가리 가리 가리. 와.
미안 미안 미안. 아 왼발. 볼 좀 상현아.
어? 이십일입니다. 이십년생이지. 빨리 뛰어야지. 뛰어서.
많이 뛰라고 했어.
어. 화이팅 화이팅. 경기 보고 많이 쉬라고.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갈 데 없다, 갈 데 없다. 지원아, 머리, 머리 해야 돼, 머리. 야, 어디가?
야, 준호 있다. 반진이 형이 그냥 하나 올리자. 우리 너무 쳐져. 유영이 형이랑 나왔다. 미들 나왔다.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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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나왔어. 빨리 줘야 돼. 사이바, 사이. 사이바, 사이바.
에이, 컨디. 들었어. 깃발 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드맨. 돌아, 경혜야, 돌아. 하나 간다, 하나 간다. 아유. 나이스. 의지 good, 의지 good. 컨. 의집 출발. Good, 가. 지원아, 불러, 불러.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이고, 미안. 아이씨.
가져, 가져.
Sorry, sorry, sorry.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한 번 더.
Nice, nice, nice.
주구해! 씨.
빨리 내려, 내려, 내려. 그냥 내려.
아, 시야가 안 되니까 영웅 형을 못 봐. 네가 발바닥으로 밟는 순간 끝났어. 네 기계가 아예 그냥 끌고 가버려. 이동할 때.
Nice cut 승민군 뒤에 붙었다. Good, nice cut, nice cut. 어리 good. 어휴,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지환아, 이렇게 서 있을 땐 네가 올라가서 뒷공간 먹을 생각해야 돼. 근데 지금 같이 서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찰 것 같아서 네가 출발하면 무조건 오비란 말이야. 그럼 이렇게 이렇게 가로로 세로로. 때려! 아유, 거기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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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네 공이 통통통 튀겨오니까. 어. 아이고 미안. 미스 미스 내 미스 내 미스. 야, 의지 밖에 있는 줄 알았어. 미안 미안. 바짝 바짝.
다시 다시 다시.
Nice nice nice.
사이 사이 사이.
아니야 아니야, 윙백 나오면 안 되지. 그치, 윙에 가줘야지. 커트 nice. 앞으로 뻥, 앞으로 뻥. Good. 도.
길게가 안 된다, 길게가. 올려봐, 준호야, 올려봐. 아니야, 어리 간다. 아, 나이스. 아, 높다, 높아. 형철아, 돌아. 잡았어. 짧다, 짧게. 커트. 지원!
잘 줘야지 이거를. 때려. 라인 라인 라인. 누가 라인 볼래? 사이드백이 라인 보는데 안 돼. 누가 라인 잡아야지. 올려, 나보다 올려, 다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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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네가 킥해봐.
아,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사이드 쭉, 사이드 쭉. Good, 석희 good. 가운데 있어. 야, 이거 뺏기 이렇게 뺏기면 안 된다. 나이스, 인구 good.
현지야, 너 한 칸 내려. 반지, 반지. 자, 사람. 승민아, 거기 서 있어.
나갔다 들어온 거 아니야? 아이고, 롱! 병철이 거 컨해봐. 아이고, 아깝다.
전병철 파울.
승민아, 뒤로 뛰어. 길게 간다, 길게 간다. 지원! 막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이고, 앞으로 가지.
병철아, 불러줘. 얘 눈이 어두워. 불러줘야 돼. 병철 good, 병철 good. 압박 좋다. 여유, 여유 있어, 여유 있어. 나이스. 전환 앞으로 가자. 경희. 나이스, 나이스. 전환 크게 가. 승민이가 좀 못 믿었지만. 의집 어딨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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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병철 있다. 길게. 야, 이래서 엔씨 애들 붙여놓으면 안 돼. 발 겁나 안 맞아. <laughs> 갈 데 없다, 갈 데 없다. 병철 오른발. Good. Nice, nice. 지연됐어. 잡았어, 잡았어. 길다. Good. 버려도 돼. 어리 믿고 줘도 돼. Good. 어리 다리 아파? 아니, 어리래. 인구 다리 아파? 올라가봐, 가봐, 앞으로 가봐. 왜 안 가? 뒤에 간다. 하나 붙었다. Good. 아, 너 되게 자신감 없어 보여, 지환아. 거기서.
됐다, 잡았다. 컨. 야, 아까 컨 연습하지 않았냐? <laughs>
앞으로 쳐, 앞으로.
올려!
올려줘. 올린다.
됐어, 가. 어.
걸렸어.
어, 맞아, 맞아. 불었어.
걸렸어.
불었어, 불었어.
아니, 너무 늦었어 형님. 보는 게. 아니야, 괜찮아. 얼굴 들이밀어. 얼굴 박아, 얼굴. 얼굴 안 박아야지, 안 맞아.
아우. 미안, 미안.
왼발이 좋은데 왼발이 없어 지금.
잡으면 안으로 치고 수비랑 골키퍼 사이로 강하게.
해볼까?
응.
맨날 끊겨갖고 시도를 안 해, 형님.
네가 자꾸 cutback 하다가 잘리면 역습이야. 자, 길게 없다, 길게 없어. 의집 커버 가고, Good. Nice cut, 여유. 자, 사이 병철이도 있고. Nice. 사이 경희 돌아오대 없어. 돌아. 병철아 준비. 아이씨, 너무 셌다 패스가. 컨. Good. 병철 앞으로 뛴다. 에이. Nice cut. 뒤로 여유, 이제 여유. Nice. 인구 받고. Good. 크게 올라가야 돼. 크게 길게.
에이, 강호!
어리 조금 가주라. 어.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반대까지 안 가잖아.
나이스 코너. 골킥이야? 맞았어?
네, 맞았어, 맞았어.
뒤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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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봐! 여유, 여유. 뒤로 가, 뒤로 가. 인거야, 뒤로 가, 쭉 가. Good.
왼발, 왼발.
Nice. 지환아, 내가 빠졌으니까 가운데로 좀 가봐.
우리 형 좁혀.
가운데로 파. 파야지.
안 뛰어, 형님.
자, 밟아. 에이! 아깝다. 나이스 병철, 한번 내려가줘. 나이스. 지환아, 그러니까 미리 내려와야 돼. 미리. 이런 말도 안 나올 정도로 내려와야 돼. 갈 데 없다, 갈 데 없어. 뒤로 갈 거야. 나이스 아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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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돼 승민아.
내려와 내려와 상훈이 형. 자리 자리
괜찮아, 또 해봐. 얘기하지 말고. 잘하고 있어.
야, 컨 씨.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네가 때려도 돼, 때려도 돼, 때려도 돼. Good, good, good. 먼데 보고 차면 돼, 먼데. 그럼 삑사리 나도 우리 편이 받으니까.
가지고 올라가 올라가. 뺏겨도 돼 뺏겨도 돼. 자신 있게 주려고만 하지 말고.
파울, 파울.
컨! 아유야, 이게 뭐야. 의집 지연해줘, 지연해줘. Nice 의집 good. Nice. Nice. 아, 의집 good.
돌려 돌려 돌려. 안 되면 돌려.
됐어 됐어, 지연됐다. 자, 자리 잡고 다시. Nice 킥, nice 킥. 이 진짜. Nice 인구. Nice 킥. Good. 아이고. 독수리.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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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뭐라 뭐라고 하지 마. 뭐라고 하지 마. 자꾸 뭐라고 해.
<laughs>